바울은 그 교회와 성도들을 박해하는 데 앞장섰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자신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놀라운 역사를 지금 경험했죠. 그 주변에 함께했던 친구들, 이웃들, 바리새인들, 공회원들, 수많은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 그들 앞에 이 바울은 인정받고 함께 열심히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은 내가 돌아가면, 그래서 지금 내게 일어난 일을 그들에게 말하면 그들이 이 모든 것을 믿어줄 거야. 나만큼 그 다메섹 도상에서 만난 예수님을 가장 잘 전할 사람은 없어. 이것이 가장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일 거야. 그는 내게 모든 사람들의 호감을 갖고 있으니까 내 말을 잘 듣겠지. 그런 마음을 가졌겠죠. 그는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전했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전했죠. 근데 여러분, 어떠한 결과가 나타났을까요? 도리어 오히려 자신의 함께했던 그 사람들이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전하는 자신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바울이 경험한 진정한 사실, 진정한 복음의 내용을 전했더니 죽여야 한다. 자신들의 열심으로 신의 이름을 걸고 바울을 죽이려고 했죠. 예수님이 내가 하는 말, 네 증언하는 말 듣지 않는다는 말에 바울은 십구 절에 주님, 내가 믿는 사람들을 가두고 각 회당에서 때렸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주의 증인이었던 스데반이 피를 흘릴 때에 내가 곁에 서서 찬성표를 던지고 그 돌 던지는 사람들 옷을 내가 맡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내 말은 사람들이 들을 겁니다. 내가 지금 경험한 이 놀라운 변화를 사람들이 믿어주고 바로 예수님이 누군지 들을 겁니다. 이렇게 역설했던 거죠. 그런데 여러분, 착각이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바울을 죽이려는 시도가, 음모가 꾸며지고 있었죠. 그래서 결국 주의 형제들이 이 바울을 가이사랴와 그리고 그의 고향인 다소로 보내죠. 여러분, 신앙은 자신의 생각과 뜻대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겁니다. 신앙은 내가 이 방법대로 하면 될 거야, 내 경험이 있고 내가 이루는 영향력이 있으니까 그것대로 하면 이 복음이 잘 전해질 거야. 아니요.
그 모든 자신의 의도와 계획이 아니라 이 모든 신앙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계획대로 되는 것이 신앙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이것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우리조차도 내가 가진 경험이 있고 내 판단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가용한 것으로 우리가 복음을 잘 전할 수 있어라고 내 스스로 판단하지만 아니요. 신앙은 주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순종하는 것이 바로 신앙인입니다. 예수님, 주님께서 그렇게 내가 스데반까지 죽이는데 앞장섰던 사람입니다 라는 말에 이십일 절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주님 뭐라고 말씀하시죠? 무조건 명령하셨습니다. 떠나가라. 떠나가라. 주님 아시죠? 그들이 널 죽이려고 하는 그 모든 것 아시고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낸다. 예수님께서 나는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낸다. 이 보낸다라는 말, 바로 거기에서 우리는 보냄을 받은 자라는 사도로서 이 지금 바울이 사명을 감당해야 될 것을 알게 되죠. 여러분, 지금 끌려가다가 그 안토니아 요새 그 층대에서 유대인들에게 바울이 설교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그들이 이야기를 잘 들었습니다. 그런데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낸다라는 그 주님의 말씀을 이야기하자 여러분, 그들이 갑자기 태도가 급변합니다. 어떻게 변했을까요? 여러분, 이십이 절입니다. 이 말하는 것까지 그들이 듣다가 소리질러 이르되 이러한 자는 세상에서 없애버리자, 살려둘 자가 아니라 하여 떠들며 옷을 벗어 던지고 티끌을 공중에 날리니. 여러분, 그들이 듣다가 갑자기 고함을 치는 거예요. 야, 이 사람은 살려둘 자가 아니다. 이 사람은 죽여야 될 자다. 그들이 소리를 치고 자신들의 옷을 벗습니다. 그리고 먼지를 공중에 날리죠. 이거는 신성 모독, 그 모든 것에 반응하는 모습이에요. 지금 바울이 말한 것은 신성 모독이라는 것이라 그들이 이렇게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왜 그들이 지금까지 잠잠하다가 갑자기 이방인에게로 보내야 한다라는 말을 듣고 왜 이렇게 그들이 날뛰는 걸까요? 왜곡된 민족주의와 선민 사상이 이처럼 이방인에 대하여 배타적인 모습을 나타내면서 이방인들이야말로 지옥의 땔감이라는 그런 의식을 갖게 되었던 겁니다. 지금 주님께서 바울에게 너를 이방인에게로 보낸다라는 이 말을 그들은 용납할 수 없었던 거죠. 모욕감을 느꼈죠. 적개심이 일어났죠. 그래서 혐오감을 가지고 이는 살려둘 자가 아니라 반드시 죽여야 한다, 이렇게 날뛰게 된 겁니다.
난리가 났지요. 소요가 일어났습니다. 이에 그 옆에 있던 천부장이 무슨 영문인지는 알 수가 없죠. 왜냐하면 아람어로 이야기하기 때문에 지금 이 천부장은 이들이 말하는 것이 무슨 내용인지를 알지 못했던 겁니다. 그런데 사태가 심각해졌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을 지금 영내로 데려가라고 말하죠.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천부장이 바울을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고 그들이 무슨 일로 그에게 대하여 떠든지 알고자 하여 채찍질하며 신문하라 한대. 전후의 사정과 내용을 신문하기 전에 천부장은 자신이 갖고 있는 권력으로 그를 채찍질하라고 말합니다. 맞다가 죽을 수도 있고 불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때리라는 겁니다. 사람에 대한 가치, 그 사람에 대한 생명의 존중? 아니요, 없습니다. 자신의 권세하에서 주어진 그것을 발휘해서 저 사람 그냥 채찍질하고 지금 왜 이런 일이 있는지 진상조사를 하라는 거죠. 그 다음 여러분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우리 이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가죽줄로 바울을 매니 바울이 곁에 서 있는 백부장들 이르되 너희가 로미, 로마 시민 된 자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채찍질할 수 있느냐 하니. 가죽줄로 바울을 맸습니다. 여러분, 이거는요, 이제는 바울을 때리기 위해서 앞으로 쭉 뻗어 엎드리는 거예요. 상체를. 그리고 이제는 등에 때리려고 준비하는 겁니다. 그런 찰나예요. 죽을 수도 있지요. 위기 가운데 놓였죠. 그런데 그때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로마 시민된 자를 죄도 정하지 않고 채찍질을 할 수 있느냐. 여러분, 이것은 당시에 로마 시민은 죄가 정해지지 않은 상황에서 채찍질하거나 고문할 수 없었습니다. 만약 그렇게 한 경우에는 그렇게 가한 자에게 아주 엄중한 책임을 물었죠. 그러나 반대로 로마 시민이 아닌데 로마 시민으로 거짓 행세한 자는 사형에 처해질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울은 지금까지 있다가 로마 시민이라는 것을 밝힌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은 지금 이 바울이 로마 시민이라는 걸 알고 큰일이 난 거죠. 그러면 여러분, 저 같았으면 그냥 먼저 처음부터 나 로마 시민권자라고 이야기했을 거예요. 그러면 이 천부장이 예우를 갖춰주지 않았겠어요? 더 잘 대해줬겠죠. 그런데 말하지 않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바울이 예수님의 종이 아니었다면 아마 먼저 이야기를 했겠죠. 나 이런 사람이야. 나 로마 시민권자를 갖고 있고 나는 바리새인이고 나는 가말리엘이라는 문화에서 수재로 공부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자신을 자랑하고 드러냈겠죠. 그러나 예수님을 만난 뒤에 바울은 자신의 모든 인식과 가치관이 송두리째 바뀌었어요. 무엇라고 말할까요? 여러분, 빌립보서 삼 장 칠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여러분, 자신이 얼마나 가말리엘 문화에서 들어가 공부하는 것이 쉽지 않았을 텐데 그 안에서 수학한 사람이기도 했고 또한 산헤드린 공회원처럼 공회원으로서 활약을 했던 사람이기도 했고 그 모든 영향력을 갖고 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 오직 유익하게 여겼던 것들을 다 해로 여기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가장 고상하고 그리고 그 안에 내가 있는 것이 내가 힘쓰는 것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죠. 바울은요, 로마 시민권 거기에 자신의 가치를 두지 않았습니다. 이 바뀌었어요. 로마 시민권자라는 걸 자랑하고 드러내는 삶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이라는 것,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라는 것, 이것이 자신의 중심이었고 정체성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로마 시민권을 먼저 이야기하고 자랑하고 알리지 않았던 거죠. 하나님 앞에, 그분의 은혜 앞에 세상적이고 인간적인 것들, 그것은 그리스도인됨의 근거가 되지 못합니다. 그 어떤 것도 하나님 앞에 우리의 근거로 자랑할 만한 것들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 그분의 대속의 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 믿음도 은혜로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전에 내가 주인 삼았던 모든 것들을 배설물같이 다 버리고 오직 주님만이 나의 주인이시며 나의 구주이심을 고백하며 따라갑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바울, 예전에 유익하던 것을 배설물로 여겼습니다. 로마 시민권은 더 이상 그의 삶의 목적도 자랑도 될 수 없었습니다. 바울이 루스드라에서 돌팔매질을 당해서 죽은 줄 알고 던져 버려졌습니다.
가는 곳마다 박해와 핍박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그 모든 로마 제국이 다스리는 곳에 자신이 가서 로마 시민이라는 것을 알렸다면, 그리고 도움을 요청했다면 얼마든지 이런 박해 안 받아도 되지 않았을까요? 그는 로마 시민권자로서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 그래서 이 고난과 박해를 받는 것이 자신의 믿음의 그 모든 증거요, 하나님께 주신 사명에 감당하는 신실한 모습이었던 겁니다. 그가 로마 시민권자라고 밝힌 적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빌립보인데요. 빌립보에 갔더니 한 귀신 들린 여종이 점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바울과 실라를 아주 귀찮게 쫓아다니면서 성가시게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귀신을 쫓아냈죠. 그런데 그 여인 때문에 돈을 벌던 그 주인이 이 지금 이 소망이 끊겼죠. 그래서 로마 사람이 우리가 행하지도 못할, 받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고 고발해서 이 바울과 실라가 엄청 맞았습니다. 옷도 찢기고 그리고 빌립보 감옥에 갇혔죠. 그 밤에 바울과 실라가 뭐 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원망했습니까? 이게 뭡니까? <laughs> 그랬습니까? 아니요. 그 밤 옥중에서 하나님께 찬송과 기도를 드렸습니다. 근데 그 찬송과 기도를 드리자 옥터가 흔들리고 옥문이 열렸어요. 큰 지진이 난 거예요. 지키던 간수가 이거 죄인들이 도망갔다라고 알고 스스로 자결하려고 했죠. 그런데 아니다, 우리가 여기 있다라고 밝힙니다. 도망치지 않았어요. 옥에서 나오는 게 목적이 아니었던 거죠. 결국 그 일로 그 간수장 가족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놀라운 일 아닙니까? 그런데 그 이튿날 이제 그 상관이 이 두 사람 바울과 실라를 석방하라고 하죠. 근데 그때야 그때야 바울과 실라가 우리는 로마 시민입니다를 밝힙니다. 아니 왜 맞기 전에 하죠. 실컷 맞고 옷 찢기고 모욕당하기 전에 나 로마 시민권이야 이렇게 이야기했어야죠. 그런데 왜 그때는 다 맞고 이제서야 풀려난다고 나가라고 하는데 그때 이야기합니까? 왜요? 상관이 와서 직접 우리를 호송하고 배웅해라. 그게 바울이 요구한 거예요. 왜요? 빌립보 시민 다 보는 앞에서 복음을 전한 것이 결코 죄가 아니라는 것을 드러낸 겁니다. 할렐루야! 복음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바울은 자신에게 주어진 권리를 지혜롭게 쓸 줄 알았던 거죠.
자신의 영달을 위해, 자신의 자랑을 위해 그것들을 사용하지 않았던 겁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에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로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십팔 절 말씀을 다시 띄워주시겠습니까? 바울이 내게 상이 무엇이냐라고 묻지요. 내가 복음 전할 때에 값없이 전한 것, 그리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않은 것이라고 말합니다. 자신에게 있는 권리가 있어요. 얼마든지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복음을 위하여, 복음의 관점으로 그 권리를 쓰든 안 쓰든 자신이 복음을 목적으로 선택한 겁니다. 얼마든지 자신이 가는 곳마다 로마 시민권인을 밝히면서 할 수 있었지만 그것이 내 영달과 내 자랑과 내 삶의 목적이 아니라는 것을 자신은 그 모든 핍박과 고난 속에서 그 복음을 증거하는 자라는 것을 함께 나타냈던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떤 권리가 있습니까? 돈 많으면 권력이 되지요. 명예, 명성, 사회적 지위, 그런 것들 우리에게 영원한 삶을 책임져 주지 못합니다. 돈 많으면 이 땅에선 잘 살 것 같죠. 근데 여러분, 돈만 많아서 부유한 거지 돈 많으면 잘 사는 것 아닙니다. 돈만 많은 겁니다. 잘 사는 것은 돈과 상관없습니다. 우리는 바르게 알아야 됩니다. 오히려 그런 것들에 집중할수록 우리는 영원한 생명으로부터 멀어집니다. 내 사회적 지위나 명성, 업적 이런 것을 자신의 성공으로 삼아서 추구하는 순간부터 우리는 하나님과 멀어지는 겁니다. 나중에 반드시 후회할 날이 있습니다. 글라우디오 루시아 천부장 막대한 돈을 들여서 자신의 로마 시민권을 샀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시민권자입니까? 저를 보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시민권을 갖고 있습니까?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시민권을 갖고 있습니까? 맞습니다. 천국 시민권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갖고 있는 재산 다 털어서 사셨습니까? 여러분이 갖고 있는 금덩어리, 주식, 뭐 다른 코인들을 팔아서 사셨습니까?
로마 시민권 하나를 사기 위해서, 그 로마 시민권 하나의 영향력을 발휘하기 위해서 거액을 뇌물로 주고 샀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근데 우리는 무엇을 천국 시민권을 위해 주었습니까? 주님이 지불하셨습니다. 주님이 그 자신의 보혈의 피로 우리를 사셔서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천국 시민권으로 세우셨습니다. 여러분, 천국 시민권자의 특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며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고 언제든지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을 여러분 누리십시오. 누리십시오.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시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 누리십시오. 그 영원한 생명을 내가 가지고 있다는 것을 지금 이 땅에서부터 여러분이 누리십시오. 그리고 증거하십시오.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아버지께 언제든지 기도로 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여러분 뺏기지 말고 누리십시오. 이것이 돈으로 살 수 없는 천국 시민들에게만 주어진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누려야 하는데 그 가치를 여러분 정말 알고 계십니까? 예수님의 피값, 예수님의 그 생명, 이 땅에 돈으로 살 수 있습니까? 가치로 매길 수 있습니까? 로마 시민권과 어찌 견줄 수 있겠습니까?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것이 바로 천국의 시민권입니다. 그 시민권으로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권리, 여러분에게 주어진 모든 환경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목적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은 하나님께 돌려질 영광의 목적으로 사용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내려오셨습니다. 자기를 비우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내어주시기까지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셔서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셨습니다. 주님께서 몸소 그와 같이 행하심으로써 본을 보이셨듯이 우리 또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권리는 여러분, 생명을 살리는 복음의 수단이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무엇인가 가지고 있습니까? 여러분을 사회의 어느 자리에 두셨습니까? 여러분에게 어떤 자격을 주셨습니까? 여러분에게 특별한 은사를 주셨습니까? 그 모든 것이 이 땅에 아직도 예수를 알지 못하는 죽어가는 생명을 살리는 복음을 위하여 사용하라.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권리 사용법입니다. 또한 마지막으로는 그 모든 권리는 우리 몸된 교회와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기 위해 써야 합니다. 여러분에게 특별해 주신 재능이 있고 지식이 있고 은사가 있습니다. 그것들을 선용해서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여러분의 전문성을 살려서 선교와 봉사를 위해 여러분들이 활용되어져야 합니다. 나의 밥벌이를 위해, 내 삶에, 내 가정의 생계만을 위해 하나님 주신 것이 아니라 이 모든 주신 것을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요, 하나님의 생명을 전하여 사람 살리도록 우리에게 주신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 이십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신문하려던 사람들이 곧 그에게서 물러가고 천부장도 그가 로마 시민인 줄 알고 또 그 결박한 것 때문에 두려워하니라. 천부장이 로마 시민권자인 걸 알고 두렵지요. 그리고 또한 그를 결박한 것 때문에 두려워합니다. 채찍질하지 않았지만 묶었습니다. 예, 이미 예언대로 결박당할 것을 알고 바울은 왔지요. 결박됐습니다. 지금 이 천부장은 떱니다. 두려워합니다. 자신이 맨 처음엔 의기양양하게 채찍질하라 명령했지만 이제 그가 로마 시민권자라는 하나 때문에 두려워 떱니다. 여러분, 진짜 두려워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바울, 그가 왜 이와 같이 생명을 걸고 이렇게 맞을 각오를 하고 죽을 각오를 하면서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분, 진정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분, 우리의 영혼을 지옥에서 멸하실 수 있는 분, 바로 그분을 우리는 두려워해야 합니다. 바로 우리가 그것을 증거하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여러분이 갖고 있는 지위를 보면서 평가할 겁니다. 어느 기업의 사장이래, 어디에 씨이오래, 무슨 학위를 갖고 있대, 어떤 능력이 있는 사람이래. 여전히 루시아, 지금 이 천부장처럼 아니면 그와 같은 사람들처럼 우리를 평가할 겁니다. 그러나 아니요, 우리는 이 모든 자랑과 근거 다 버리고 오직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우리가 진정 두려워하고 떨리고 우리가 따라야 할 분이 누구인지 그들에게 증거해야 합니다. 성화의 길을 가고 있는 우리, 여전히 유대인의 모습처럼, 천부장의 모습처럼, 아직 세상의 기준처럼 그것을 바라보기도 합니다. 누군가 내 마음으로 만족하지 못하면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죽이려고 하는 마음의 음모까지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부터 먼저 하나님을 두려워합시다. 그분의 사명을 깨달읍시다. 그리고 이 세상에 진정 두려움이 누구신지, 그리고 생명을 누가 주시는지 예수만이 답이라는 것을 우리 모두 증거하시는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